어떤 법률행위, 계약을 하거나 계약서를 쓸 때 많이들 넣어놓는 조항이 향후 조합이 설립되면 승계하는 뭐 결의를 하기로 한다, 뭐 이런 식의 규정을 넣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. 근데 사실 이건 약속한 대상이 추진위원회지 조합이 아니잖아요. 조합이 할 수 있게 노력한다라는 정도의 취지지 조합이 실제로 그런 총회를 한다는 것을 추진위원회가 보장을 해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조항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에 있어서 물론 계약서를 해석할 때 향후 조합 설립에 승계되는 것을 염두에 두고 계약을 했었던 것이 당사자들의 의사였구나라는 것이 어느 정도 추정은 할 수 있겠지만 그것만으로 확실하게 보장이 된다고 보지는 않고요. 그렇지만 이런 부분에 주의적 규정을 넣어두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실질적인 의미가 있으려면 사실 이걸 완벽하게 보장해 줄 수 있는 제도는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. 조합이 추인을 하든지 아니면 정관에 넣든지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주의적 규정으로 조합에서 승계하기로 한다라는 조항을 넣어는 두되 그걸 믿고 진행을 할 수는 없고요. 사실 실질적으로는 그거에 대해서 보증을 할 수 있는 뭐 대표자의 보증이 있다거나 위약벌 규정을 구체적으로 추진위원회는 향후 없어질 단체이기 때문에 추진위원회가 나중에 뭐 보상을 한다라는 조항도 별다른 의미는 없을 것으로 보통 판단이 되고요. 책임질 수 있는 관련한 대표자라든지 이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연대 책임을 규정해서 향후에 승계가 안 될 경우에 대한 보상 조항 등을 마련해 놓는 것이 가장 현실적으로 차선책이 될 것 같습니다.